온라인 예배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예삐와 케이가 알려줄게 모여라.
단정하게 옷 입어요. 잠옷은 넣어놔.
바른 자세 좋아요 good. 너 일어나 빨리.
띠링띠링 문자 와요. 알림음은 꺼놔요.
꺼놔. 조용 조용 말씀 집중 딴짓은 멈춰요.
멈춰.
기억해요 어디서나 함께하는 하나님. 아멘. 예삐와 케이와 함께해요 온라인 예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구약 삼십구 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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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이 땅 위에 오셔서 날 구원하시고 놀라운 사랑 보이신 예수님, 그 사랑 전하자. 우리도 이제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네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주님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봐. 이 땅 위에 오셔서 날 구원하시고 놀라운 사랑 보이신 예수님, 그 사랑 전하자. 우리도 이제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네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이제 오르자. 더 높이 날아오르자. 주님 손 뻗어 내 손 잡을 수 있도록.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높이 높이 더 높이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사랑 그 사랑에 날개를 달고 더 높이 날아올라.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참 사랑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예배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듣게 하시고 세상에 살아갈 때에 빛과 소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구 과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별이 반짝반짝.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 유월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셨어요. 유월절은 바로 이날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넬과 한난의 가족도 유월절을 맞아 음식을 준비하고 있어요. 쌉싸름한 쓴나물, 지글지글 불에 구운 고기, 누룩이 없는 딱딱한 빵이에요. 냠냠 꿀꺽. 온 가족이 쓴나물을 먹어요. 쓴나물을 먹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어렵게 살았던 때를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일이 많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냠냠 꿀꺽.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먹어요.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먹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빨리 도망쳐야 했던 일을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올까봐 무섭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넬이 쓴나물을 먹으며 아빠에게 물었어요.
음, 아빠, 이집트에서 나올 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빠가 대답했어요.
옛날 우리 어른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었더니 바다가 쭉 갈라졌단다. 그래서 마른 땅처럼 걸어서 바다를 건넜지.
넬과 한나가 말했어요.
우와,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한나가 고기와 빵을 먹으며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홍해를 건너 약속하신 땅까지 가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엄마가 대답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 배가 고팠어. 그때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아침에는 만나를 주셨단다. 그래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지.
넬과 한나가 말했어요.
우와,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넬과 한나는 이렇게 음식을 먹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아빠 엄마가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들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별이 반짝. 믿음이와 사랑이가 코 잘 준비를 하고 있어요. 또박또박. 아빠가 성경을 읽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포근포근. 아빠가 안아주며 말씀하셨어요.
믿음아, 사랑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렴.
믿음이와 사랑이가 대답했어요.
네, 네, 꼭꼭 기억할게요.
소곤소곤. 엄마가 기도해 주셨어요.
하나님, 오늘도 믿음이 사랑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쪽쪽. 엄마가 뽀뽀해주며 말씀하셨어요.
믿음아, 사랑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지내자.
믿음이와 사랑이가 대답했어요.
네, 네, 늘 감사하며 살게요.
믿음이와 사랑이는 아빠와 말씀을 읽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엄마와 기도하며 우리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를 말씀과 기도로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감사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해주신 하나님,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지난주는 어린이 주일을 보내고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어요. 모세라는 양을 치는 목자가 있었어요. 어느 날 모세는 호렙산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것을 봤어요. 그 산에 떨기나무가 있었는데 그 나무에 불이 붙어 있었어요. 그런데 나무는 타지 않고 있었어요. 신기한 모세는 그 나무 앞으로 가서 보았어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어요. 모세는 네, 네, 하나님, 저 모세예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늘 함께했던 하나님이야. 나는 이제 그들과 했던 약속을 지키려고 해. 가나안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 이집트에서 노예가 되어서 너무나 힘들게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집트로 가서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왔어요. 이집트에서 나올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모세가 백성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홍해라는 바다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었더니 바다가 갈라져서 마른 땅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를 마른 땅처럼 걸어서 건너게 되었어요. 또 광야에서 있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때 하나님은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만나를 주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아주 배부르게 먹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함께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날을 기억하기 위해서 유월절이라는 날을 정했어요. 이 유월절에는 쓴나물, 구운 고기, 딱딱한 빵을 먹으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우리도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늘 감사할 수 있죠? 또 우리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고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께 감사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부모님께 감사하는 아름다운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사랑하고 감사하고 부모님도 사랑하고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사랑과 마음과 정성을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예쁜 마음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께 사랑하고 감사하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입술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